자, 오늘은 박영사 중학교 음악 1 들어가 볼게요. 여기 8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율명 한자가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암기가 되어야 하니까 아래 거만 외우면 되겠네요. 위에 거보다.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래쪽으로 정간부 읽는 법이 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순서 간혹 헷갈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로 확인을 해볼게요. 그리고 왼쪽 아래로 이렇게 마침표까지 그리고 음이 연장된다라는 연장표, 숨표와 쉼표의 구분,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제 삼수변과 사람인변을 붙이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 먼저 사람인변은 한 옥타브 아래, 두 개가 붙으면 두 옥타브 아래죠. 그래서 두 개가 붙을 때 이런 식으로 붙는데, 이제 그 중의 경우에 이거가 그냥 중이죠. 그래서 한 옥타브 아래의 중을 그릴 때는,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쓰고, 두 옥타브 아래 중을 쓸 때는 이렇게 쓰면 되겠죠. 16페이지로 오시면 이제 평시조 동창이 밝았느냐가 나오고 있어요. 여기 58858, 그래서 경제시조에 해당이 되고, 짚는 박이 이렇게 표기가 된다라는 것. 그래서 사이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첫 음이 이제 중으로 이렇게 시작한다라는 것. 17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장단형이 나와 있죠. 이거는 뭐 그리라고 주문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시조의 구성음, 그래서 삼음음계 계면조를 보통 사용을 하죠. 그래서 황중임 중에서도 떠는 소리, 흘러내리는 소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민요에서는 일반적으로 꺾는 소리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육자배기 토리에서 꺾는 소리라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흘러내리는 소리 이런 식으로 조금 점잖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도 볼 수 있어요. 다음에 시조는 형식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초장, 중장, 종장. 그리고 시조시의 끝에 세음절은 노래하지 않는다. 다음 19페이지에 보시면 황해도 민요, 서도 민요죠. 그래서 풍구소리라는 제목의 악곡이 나오는데 자진모리 장단으로 되어 있고 매기는 소리가 이렇게 보이네요. 독특하죠. 그리고 받는 소리까지, 매기는 소리와 받는 소리가 조금 유사하네요. 그리고 높게 치는 매기는 소리도 보이죠. 다음 페이지에 기본 장단 자진모리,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박에 이렇게 강세가 들어가죠. 자진 타령 장단이랑 비교를 해서 외워두시면 되겠네요. 다음 23페이지에 크로스오버라는 단어 지난 시간에도 봤었고, 샘플링도 마찬가지 두 가지 개념 그렇게 엄청나게 중요한 건 아닐지라도 그래도 한 번쯤 봐놓으면 뭐 잊혀지진 않을 거니까 봐두시고 26페이지로 와볼게요.
리코더가 나오네요. 또 여기 이런 표시도 보이죠? 그러면 여기 실음은 여기. 그래서 소프라노 리코더와 알토 리코더의 음역대를 구분을 하면 되고, 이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뭐 멜로디가 예를 들어서 도레 도시라시 뭐 이런 식으로 멜로디가 있다라고 쳤을 때 이거를 소프라노 리코더로 불 수 있냐, 이걸 판별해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저음이 지금 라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불가능하다. 그러면 알토 리코더로 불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낼 수가 있겠네요. 다음 27페이지로 오시면 이렇게 주법이 나오는데 여러 번 봤었던 거죠. 먼저 포르타토 주법, 두두두두로 외워두시면 더 편하겠죠. 그리고 레가토를 먼저 볼게요. 레가토는 끊이지 않고 쭉 이어서 부르는 이렇게 프레이즈 표시가 있죠. 그래서 두우우웃, 그리고 non legato, 레가토가 아니란 뜻이죠. 그래서 음표의 길이보다 약간 짧게 연주한다. 그래서 두, 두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네요. 다음에 스타카토 주법은 뭐 그 말 그대로이고, 맨 위에 포르타토 주법을 이 포르타멘토라는 단어와 포르타멘토 헷갈리지 않으셔야 되겠죠. 포르타멘토 같은 경우에는 음을 미끄러지듯이 올리는 거죠. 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성악에서 사용하는 보통의 주법이고, 기악에서는 글리산도라는 표현을 보통 쓰죠. 다음 29페이지로 오시면 우쿨렐레가 또 나오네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여기 조현이죠. 개방현의 음 이름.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것. 바이올린은 G, D, A, E가 되죠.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high G와 low G가 따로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위에 이런 설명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것은 high G죠. 그래서 솔, 도, 미, 라 이런 식으로. 다음 32페이지에 단소가 나오네요. 이렇게 지공 확인하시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음역대가 더 나오고 있죠. 그래서 중에서 중청태까지. 소금 같은 경우에는 임에서 중청남까지가 되죠. 다음 34페이지에 홀로아리랑이 나오는데 독도 연관된 음악이죠. 그런데 그것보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시김새 표시, 지그재그 이 모양의 줄이 하나 가 있어요. 그래서 한음 아래음을 연주를 했다가 본음으로 다시 돌아오는 형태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하1 본음이죠.
만약에 여기 줄이 없고 이렇게 그냥 되어 있다면 상일을 연주하고 본음을 연주하게 돼요. 다음 36페이지에 또 사물놀이 나오고 있죠. 1978년에 시작이 되었다. 그래서 풍물놀이에서 유래가 되었다. 네 사람이 사물이니까 이렇게 네 개의 악기를 연주한다. 보통 앉아서 연주를 하죠. 37페이지로 넘어오시면 별달거리, 별달거리는 이러한 사설도 있죠. 그리고 여기 처음 나온 표기가 또 있네요. 장구의 이 부분은 궁굴채는 보통 왼손으로 치게 되는데 반대편, 채편, 오른손이 있는 쪽으로 넘겨서 연주를 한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음표가 위로 가 있죠. 선의 위로 이런 식으로 붙어 있죠. 다음 39페이지에 이렇게 악보도 같이 나오고 있네요. 우리는 여기 지금 용어들만 조금 확인을 할게요. Presto lento 뭐 이건 어려운 게 아니고, Brillante alla polacca, 폴카풍으로, 그리고 con forza, 힘있게 연주하라라는 의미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제 meno mosso, 굉장히 느리게 연주를 하고, dolce, 부드럽게, comodo, 편안하게 연주하라. 그다음에 아래쪽으로 allegro pomposo가 있네요. 굉장히 장대하게 연주하라. 그래서 트롬본과 튜바가 아무래도 그런 느낌을 자아낼 수가 있죠. 다음에 아래쪽으로 allegro molto, 굉장히 몰아치듯이 빠르게 연주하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다음 44페이지로 오시면 여러 악곡들이 이렇게 나오면서 뭐 어렵지 않은 용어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건 가볍게 보고 넘어가도 될 것 같고, 다음 장에 이제 형식에 관한 용어들이 나오네요. 동기, 다음에 악절, 큰 악절까지 이렇게 해서 한도막이라고 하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삼화음과 딸린 칠화음까지 나오고 있네요. 다음 46페이지에 이제 마침꼴, 종지 형태가 두 가지가 나오고 있네요. 바른 마침, 반마침. 다음 57페이지로 오시면 이제 아리랑이 계속 나올 거예요. 경기민요 아리랑, 흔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아리랑이죠. 세마치 장단으로 되어 있다. 다음에 강원도 아리랑, 강원도 아리랑은 엄모리 장단을 사용한다. 그래서 지금 강세가 안 보이는데 1, 2, 3, 4, 5, 6, 7, 8 여기가 강세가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가 받는 소리, 매기는 소리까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58페이지에 동부민요 밀양 아리랑, 그래서 날 좀 보소로 시작하는 매기는 소리죠. 그 다음에 세마치 장단, 세마치 장단은 여기가 강세가 들어가죠. 아래쪽으로 진도 아리랑, 남도민요 육자배기 토리, 아래음을 이렇게 굵게 떨고 있죠. 그 다음에 꺾어 내려오는 소리도 표기를 하고 있네요.
앞꾸밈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59페이지에 서도민요 해주아리랑이 나오네요. 세마치 장단이고 이렇게 아리랑 고개는 웬 곡인가 가사가 나오는 부분이 매기는 소리. 다음 61페이지로 오시면 모리화가 원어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발음 한번 좀 볼 필요는 없겠죠. 2차 때 필요해도 2차 때 필요할 것 같고 어쨌든 악보 챙겨둘게요. 다음 62페이지에 인도네시아 민요 첨밀밀이 나오고 있어요. 중국 음악으로 착각할 것 같은데 인도네시아 민요이다. 다음 64페이지부터 67페이지까지 그냥 악보 챙겨두는 정도로만 하고 지나갈게요. 다음 70페이지부터 이제 우리나라 음악사, 국악사가 나오죠. 그래서 삼국시대 제천의식 말씀을 드렸고, 여기 고구려 동맹, 부여의 연고, 동해의 무천등이라고 나오죠. 요거 세 개는 외워둘 필요가 있겠네요. 다음 아래쪽에 이제 삼국시대가 나오죠. 그래서 고구려는 무용총 벽화, 사현 17개의 거문고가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왕산악, 중국의 칠현금을 발전시켜서 만들었다. 다음 백제 금동 대향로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미마지의 기악무, 그래서 우리나라의 양주 산대놀이 또는 양주 별산대놀이에 영향을 끼친다. 다음에 여기 그림에 나오는 이제 이름들 좀 조금씩 봐둘 필요는 있겠죠. 이런 식으로. 다음 아래쪽으로 신라 토우죠. 그리고 가야금이 보인다. 왜냐하면 여기 양이두로 추정되는, 추정이 아니고 거의 확정인 것 같아요. 양이두가 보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시랑에 의해서 가야금이 만들어지고 우륵에 의해서 전파가 된다라고 알고 있죠. 그리고 신라하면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음악 기관이 나오기 때문에 절대 빼놓을 수가 없죠. 기출이기도 하고요. 다음 가야의 음악, 그래서 가시랑이 가야금을 만들었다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제 우륵 위에서도 나왔는데 똑같이 이제 신라로 망명을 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네요. 72페이지에는 이제 악곡이 하나 나오고 있어요. 수제천. 원래는 백제가요 정읍사를 부르던 성악곡이었는데 기악곡화되었다. 그리고 처용무라는 무용의 반주음악으로 대표되죠. 다음에 처용무 같은 경우는 이제 귀신 쫓는 나래 의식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중요한, 아주 아주 중요한 연음 형식. 피리주자가 중간에 연주를 멈추면 대금 및 다른 악기들이 연주를 이어간다라고 알고 있죠. 아래쪽으로 악보가 아주 자세히 나오네요. 그래서 지금 향피리가 중간에 이렇게 멈추면 나머지 악기들이 이렇게 연주를 이어가고 있죠. 그리고 여기 줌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박자의 길이 지금 붙임줄이 굉장히 길게 되어 있죠.
그래서 박자의 길이를 줄여서 빠르게 연주하는 것을 의미한다. 다음 73페이지에 이제 남북국 시대에 통일신라와 발해가 나오고 있죠. 통일신라 불교이기 때문에 범패가 나온다. 범패는 우리나라 3대 성악 가곡의 하나이죠. 그리고 사면삼죽 빼놓을 수 없죠. 사면삼죽 박판대고 뭐 이런 식으로 보통 외우는데, 그래서 향비파까지 확인을 하시고, 아래쪽으로 발해는 태상시, 신라는 음성서, 음성서가 이제 통일신라까지 이어져서 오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고려시대가 나오네요. 당악과 아악의 유입이 아주 아주 중요하고, 여기 대학서라는 음악기관 처음 나왔네요. 그런데 기출이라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죠. 다음에 고려시대 하면 연등의 팔가네를 빼놓을 수가 없고, 아래쪽으로 문묘제례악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 조금 자세히 나와 있죠. 당악 같은 경우에는 예종 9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아악은 예종 11년. 그래서 아악 같은 경우에 이제 송나라에서 들여온 제례음악을 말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문묘제례악을 의미하죠. 다음에 당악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남은 게 이제 보호자와 낙양춘 정도로 보고 있죠. 다음에 그와 구분을 위한 향악까지. 다음 74페이지에 서양음악사 고대부터 고전까지 나오는데, 아래쪽으로 여기 인물 3명은 조금 암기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76페이지에 교황 마르첼로의 미사라고 해서 팔레스트리나라는 로마학파의 인물이 나오네요. 그래서 다성부로 이루어지는데 각 선율이 독립성을 잃지 않도록 한다. 그래서 이걸 다시 말을 하자면 각 성부의 동등성이 강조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맨 아래에 이제 미사 통상문의 첫 곡이죠. 키리에가 나오고 있네요. 기출이기도 하죠. 다음 77페이지로 오시면 이제 바로크가 나오면서 비발디 나오고 또 사계 나오고 있죠. 그리고 다음 장에 바흐, 토카타와 푸가가 나오고 있어요. 다음 장에 고전음악이 나오네요. 하이든 놀란교향곡 2악장, 2악장이니까 느리죠. 아래쪽으로 이러한 변주 형식을 취한다. 다음 80페이지에 모차르트와 베토벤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다음 81페이지에 터키 행진곡 두 작곡가의 악곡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용어가 있죠. 터키 행진곡. 터키풍의 론도를 말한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또 론도가 이렇게 설명이 나오네요. 다음 85페이지로 오시면 저작권에 관해서 이렇게 아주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먼저 인격권, 얘는 성명, 사람 성명에 관한 이야기이고, 그와 유사한 걸로 이렇게 유사하다기보다도 그 본 주인공에 연관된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저작 인접권, 실연자, 연주하는 사람이라든지 음반을 제작해주는 사람이라든지, 다음에 재산권 같은 경우에는 실제 그 물질, 음반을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음원, 음반에 관한 이야기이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샘플링이라는 단어가 또 보이네요. 다음 87페이지에 보시면 먼저 절대음악과 표제음악을 구분하고 있죠. 절대음악은 음악 자체, 뭐 순수 이런 단어들이 대표되고, 그 음악 자체를 듣는 거, 향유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표제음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주제, 소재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악곡들도 있고, 대표적으로 베를리오즈의 환상교향곡이 이제 표제음악에 해당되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표제음악에 대표되는 장르 교향시가 나오네요. 리스트의 교향시, 교향시란 표제를 가진 독립된 단악장의 관현악곡이다. 표제, 단악장, 관현악곡. 그래서 이 곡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마르틴의 이러한 글을 넣어서 서문에 넣어서 표제를 드러내고자 했다. 자, 그래서 다음 장을 또 보시면 이제 예술가곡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죠. 그래서 예술가곡은 많이 했죠. 시에 피아노 반주가 붙어서 부르는 음악 가창곡이다. 아래쪽으로 슈베르트의 가곡 마왕이 있네요. 그래서 기출이죠. 통절 형식으로 된 통절 가곡 형식이다. 다음에 89페이지에 이제 악보 하나 챙겨두시고 90페이지까지. 다음 92페이지에 이제 모차르트 마술피리가 나오네요. 2막으로 구성되어 있고 줄거리 반드시 보셔야 되죠. 인물명, 왕자 타미노, 공주 파미나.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인물이 안 나오지만 자라스트로랑 뭐 파파게노, 그 다음에 밤의 여왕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악곡들은 뭐 기출이기도 하고 너무너무 중요한 악곡들만 나와 있네요. 다음 94페이지에 이제 악보 하나 챙겨둘게요. 95페이지도 마찬가지. 자, 96페이지로 오시면 이제 판소리가 나오네요. 구성요소, 소리꾼, 고수, 다음에 뭐 추임새, 발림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이제 판소리 5마당이 나오네요. 명칭, 이름들 다 외워야 되겠죠. 그리고 다음 장에 경극과 중국이죠. 경극과 가부키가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창극으로 대표될 수 있겠죠. 그래서 무대가 있고 의상과 조명 뭐 이런 분장들도 있네요. 다음 100페이지로 오시면 성부가 이렇게 소개되고 있죠. 혼성사부. 그래서 여기 우리 제일 잘 아는 4개. 거기에 여성 같은 경우에는 메조소프라노가 있고, 남성은 바리톤이 있다라는 것. 다음 104페이지에 핸델의 음악이 나오는데 보아라 용사 돌아온다. 이거는 저기 오라토리오 유다 마카비, 유다스 마카베우스라고도 하고 유다 마카비 인물명이죠. 의 악곡의 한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 박영사 중학교 음악 1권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2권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